뭐지? 저또갈 수가 있네. 일단 안본 데부터 아, 일단 다른 데부터 가보자. 어우씨, 언제 이루어 써져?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아, 봤구나. 쉬자. 땡이 한번 들고 또로 연락 다 야, 생일, 뭐동상인동이인가친면서 무슨 결혼을 해? 아이도 떨어지네 진짜. Oh God, 아이고 내 다리. Oh 아야. <laughs> 촬려도 보고 내려, 점프 못해. 먼저 scpr 안하는 이유는 다른 이유인데 아왜 없는 없는 이유를 만들어내시지 시청자가 나가는게 아니라 scpr을 일부에 하면은 막 자꾸 침막침막해가지고 끝낼 수가 없어 뭐야 어디로 가대 야 야씨 안돼 아 막혔어 아 진짜 아... 아... 따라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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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여기 여기 하나 있었구나. 감사해요. 이제 찾았는데 근데 안 오는데? 안오안 안 오는데? 뭐지? 뭐야 부금이 갑자기 꺼졌어. 뭐? 야 The world sees ah, the smell of my love's arbor. Darling, oh my god, you can't hide from me. What? You, you make yourself a gift, what? a delicacy to be unwrapped and unwrapped again. Save. We go. What you want? I I've been a little vulgar. And I want to say I'm sorry. I just. You know how a man gets when he wants to know. 그 타임이구나. 그 지금. 뭐 여기 여기서 나오는 거야 그게? 궁금한데. 뭐지 뭐, 도대체 어떤 장면이 나오길래 아, 노랑 딱지 나야 해. 뭔데 도대체? 나오면, 아와 진짜요? 잠깐만. 남의 영상 먹는다고 잠시만, 잠시만. 그 정도야? 잠시만. 그 정도라고? 그 정도라고? 그그 <laughs> <정>, 그 정도야? <laughs> 영상 먹을 정도야, 진짜? <laughs> 그 정도야, 진짜? 아래쪽이 보인다고요? 밑에 보면 안 된다고요? 아, 그 정도야? 아, 그게 화면이 크게 나와 그게? 화면이 그렇게 크게 나와요? 아니면 h 게 나와요? 아니면 크게 나와요? g 게나 g 면뭐 살짝 봐도 되지 않을까? <laughs> 아 궁금한데 화면 반가리 o 고이렇이렇릴까 u s e 이렇게. 이렇게 이렇보이렇지해을면이지 이렇게 않을까 이 I'm g o i 이 g t 보 go to t 이 e h 이 u s e I'm g o i 가랑이가랑이 to t 살려는 장면.. 장르... 아 진짜요? 그러면 살짝 살짝 아래 가리고 이렇게 합시다 한번 TND님 선후보 감사해요 가서. 아래 아래 살짝 화면 가릴게요 자막 안나온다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줘 우리들이 사랑이 이루어지려면 또 열성적, 열성적인 필요가 있어 기대해도 좋아 다 자기야, 이게 긴장을 덜어줄 거야. 사람은... 1편 주인공 손가락보다 더아 진짜. 별별별 별이 별, 별, 별 사람들이 다니네. 진짜 12시간 후뭐 다른 사람이 지금 납치돼 있어, 저기. 오 자기야 피가 조금 날지도 몰라. 나도 알아. 성결한 여자에게 보통을 참기를 종용한다지만 너무 피가 나와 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할 거야. 오오오오오오오오오 I'm so sorry, darling. Love, 거기, 거기 찍었어 <laughs> 와 저. 다음 내 차례야? 다음 내 차례야? 개오반데? 멈 와쓰 미친 아 잠깐만 이러아너나거 아저 그 장면 안 나오는데. 그, 그 장면 언제 나와요, 님들? 그 장면 언제 나와요? 그 전까지만 우리 화면, 풀화면로 봐도 될것 같은데? 내네 차례 때문에 나온 거야, 그거? 내 차례 때에 바로 넘기면 되는 건가, 그거? 다음에 나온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리자, 그래. 어겨우가야 우와! 다음 내 차례죠? 나다. 난 아래, 나, 나 살짝 아래. 나다. 하모 진짜 아래 볼리 궁금해. 도대체 얼마나 얼마나 그렇길래와 씨. 오, 진짜 나와. 진짜 You're g 님들 화면 안 나왔죠? 화면 안 나왔지, 님들. I'm not sure, but just try and you it. I'm not For the sake of our children. It not take long. A few snips of the flesh here and here. I'm not sure. Vulgar. A soft place to welcome my seed. To grow. I will go on. Incision. 아이고 안돼 아, 진짜 갈려? 아아 <laughs> <laughs> 아유 화면 왜 이렇게 갑자기 와지금도막훅 내려가 갑자기 나 아니 나위 위로 계속 보고 있는데 화면 갑자기 훅 내려갔어 지지 지원자 지 <laughs> 지원자 <혼자> 훅 내려갔어 <laughs> 더 내려. 이이이 정도까지 이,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을까? 아유 화면 나나 위에 계속 쭉 보고 있었거든요 화면 최대치 올렸어 화면 쭉 올렸는데도 아래를 굳이 보여줬어. <laughs> 와나 진짜 화면 화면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진행할까요 이거 이 정도면 안 보이겠지 정도는 아나 진짜 좀더 아래로 좀좀더 좀, 좀 아래로 이요 정도면 괜찮 요 정도면 괜찮겠지 요정 요 정도면 괜찮겠죠 <laughs> 더 내려가면 위험하니까 이, 이 정도로 합시다 이더더안 내려가겠지 <laughs> 와나 진짜 와신나님 이천 원부방 감사합니다. 동선 님 이천 원부방 감사해요. 아좀더 아래로 가면 안 돼. 더더 아래로 가면 안 돼. 와나 진짜 겨우가. 우와. 오, 오. 이건 무조건 신나 님이 노렸다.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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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이제 안 나오지 이제 안 나오지 이제 안 나오죠 이제. 이제 안 나오지. 나 진짜. 와. 오우 와저 미친 옷 빨리 입어 와 진짜 오나 여기 갈릴 뻔했어 거기 와 와우 씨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안 보여, 뭐. 이거 다리를 다쳤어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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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배터리도 없어 안 보여. 아, 어쩐지 화면이 어둡더라 배터리가 없었어. 아, 아파. 도지마. 야, 저쪽 빠르도 너보다 빠를 거. 오, 진짜 빠르네. 제가 뛰어가서 다행이다. 뭘더예뻐져 씨. 저기 어디야 저기 어디야 오오막혔어 어? 어, 왜? 씨. 아아아아 장밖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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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장밖에 없어? 아길 잘못 찾았네. 잘못 못 봤다. <laughs> 아 내가 무슨 여자가 돼 무슨 난 남자라고 내가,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와, 미친. 마네킹에다가 남자, 여자 마네킹에 남자 얼굴 씌워놨어. 와. 아, 장문 뚫리고 싶구나. 나왜 껐지, 이거? 아, 나 진짜 다리 아까 다쳤었는데 또 떨어졌어. 이기어어 어. 에디 글러스킨 나이 46세 남성 치료 건가? 오! 어. 아까 그 사람은 아닌 것 같네. 아, 아니네 아닌가 이 사람인가 아까? 연단 노트 그는 계속해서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싶어할만한 것들을 거짓으로 지원해봐라. 그의 유능 기는 완벽한 소설임. 이 사람인 것 같은데? 각종 공공 문서에 기재되어 있는 그가 저질은 끔찍하고 지속적인 성범죄에도 불구하고 그는 비번해결사의 주인공처럼 자라왔다고 주장한. 그에게 아버지 삼성과 함께 찍은 그의 사진을 보여줬을 때 그는 웃음과 분노를 동시에 돈져버렸습 그는 범죄희생자들에게 대한을기를거부 희생당한 여성들의 사진을 보여주자 그는 여성들이 죽거나 투막난 사실을 보정한이 사람인가? 아닌가? 맞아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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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쯤 전작 주인공은 아마 매일 바꿔 아마 일로 오고 있지 않을 거야요 아마? 아닌가? 일단 이 주인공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봐야죠. 과연 이 주인공 나갈 수 있을지. 이 분을 사용하려면 열쇠가 필요. 와 맵이 무슨 달리점이야 이거 더. URC 월아 여기구나 나 여기구나. 남자 병동으로 통하는 열쇠를 찾아 탈출하다. 배터리가 없어 안 보여. 배터리 좀오 나이스. 오 편하다. 안 완전 배터리나 아까 걔한테 뺏긴 것 같아요. 뭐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네와 어. 이거 뭐야? 나저 후레시 뺏어오면 안 돼? 와, 뭐야 여기? 사람들 다꽃꾸로 매달아놨어. 무슨 도축장인 줄 알았네. 시체들은, 시체들이 젖은, 젖은 빨래처럼 매달려있다 마치 가죽을 벗겨낸 토끼들 같다 그 남자를 토막내고 사냥하고 그리고 살인을 했다 이 행위들과의 차이점은 폭력과 성욕 중 무엇이 우선하는가로 설명할 수 있을 것이다 그가 스스로 뭐라고 짓거리는 그는 여자들에게 그의 아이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여자들이 자신을 죽이게끔 행동했다 와 저기 매달기 눈 들겠다 원래 여기 농구..농구대였네 아다그변품가만든거품요이작품들을이작품들자이 여자? 들네다 여자? 여자같네 그러네 여기 정신병원 여자가 없던 이유가 있긴 했었네요. 그러고 보니까 뭐, 왜또 일로 왔어? 그 사이에, 와, 그 사이에 일로 왔다고. 일단 문 열어놓죠. 야 포기 했다며 그 소, 그만 좀 포기 좀 해라 포기를 몰라 이거. 오다리 절뚝거리는거 봐그림자고와이 시체 뭐야 이거 오! 아 이거 신출, 신출 기물이야 완전 어디서든 나타나 진짜 오너왜 거기서 나와? 뭐할거지롱? 너 일로 못오지? 못도지롱잘 돌아가는거 봐라? 어디로 가야되지 근데? 얘 이쪽으로 오면 일로가죠 10시에 있다고요? 1 0시 어디? 아 그러네? 나시야상디 아, 뭐? 나 그냥 시청하는줄 알았더니 여기 열쇠가 있었구나 일단 일로 가볼까? 와씨 뭐? 와뒤 덩치 거대한거 봐 그림자 바로 옆에서 나오지 않나? 아니, 거 너무 가까운데, 거리가제옆 바로... <목소리> 아, 망했다. 씨 아, 공속 개 빨라. 아니, 근데 쟤네는 카메라가 없어서 그래. 쟤네는 카메라가 없어 시야가 좁은, 좁은 거야. 나는 이 카메라가 있, 있으니까 이렇게 볼수 있는 거지. 간다, 나갈 거다. 우야! 와대기하고 있었어 위치 와, 와 저기, 서기기하기 있네 저못 저기, 거기 지금 안보여 지금 기저거 아까 제가 올라왔던데가 저기 있어. 올라가. 그렇지. 오. 아이 이 저건. 아니 룰렛 돌리시는 분한테 왜 그래요? 왜 돌리다 말아요? 나는 좋은데. 아 됐다 드디어 왔다. 아, 됐다. 뭐? 야시 끈질긴네 진짜. I try, I try. You are the traitor. You can hang like the rest of them. Wow. oh Oh, I'm heavier than you look. If this is you on the honeymoon. 죽나? 그래도 t 살아 어? 뭐? g i n e Yeah! c h u 주인 n a i 역시 주인 i z z 오 Oh, what? Why 이왜 죽어보냐? 와... 와... 이걸 주인공으로 살았네. 와... 와 아. 죽은 거... 변질겼다 진짜... 그가 죽었다. 돌팔이 외과의사이자... 애기 아빠... 남편이 되고 싶었던 자! 그의 내장은 자기 조각나서 바다로 떨어졌다. 나는 웃음이 나오려는 것을 관심이 참았다. 그 주인공도 엄청 독해졌네.